오늘은 전세 사기의 유형과 대처 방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하나. 깡통 전세는 시세보다 높은 전세금으로 계약 후 집주인이 잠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주변 시세 확인과 등기부등본으로 소유권 변동을 체크하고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가입을 추천합니다. 둘. 이중계약은 하나의 주택에 여러 세입자와 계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대처 방안으로는 계약 전 실거주 여부를 확인하고 확정일자 즉시 신청과 전입신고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셋. 신탁부동산 사기는 신탁사 소유 물건을 무단 전세 계약하는 것으로 대처 방안으로 등기부등본으로 신탁 여부를 확인하고 신탁사 동의 없는 계약은 거절하여야 합니다. 넷. 무자본 캡투기는 전세금으로 집 구입 후 보증금을 미반환하는 경우입니다. 대처 방안은 집주인의 재산상태 확인과 근저당 설정 여부를 체크하고 전세가율 팔십 퍼센트 초과 시 주의해야 합니다. 다섯. 세금 체납 미고지는 집주인이 고액 세금 체납으로 보증금이 위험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미리 국세, 지방세 체납 여부 확인하여 체납액 과다 시 계약을 재고해야 합니다. 전세 사기 사전 예방이 최선의 대책입니다.